민세리는 가짜 아빠의 실체를 알게 되고 친엄마 민경채를 손절하게 되면서 백설희의 복수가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백설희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민두식 회사 지분을 양도받게 되었고 민경채 자리까지 올라서게 됩니다. 그리고 민경채는 사장직을 내놓고 평사원으로 내려가자 악녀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는데요. 민경채는 바로 아빠를 찾아가 사장 자리에서 못 물러난다고 악을 쓰자 결국 민두식은 넌 그럼 아빠를 요양원에 보내려고 했냐며 꾸짖습니다. 그리고 민두식은 자식들이 모두 함께 있는 자리에서 새엄마가 작성한 회사 지분 포기 각서를 찢어버리고 자신의 모든 지분을 백설희에게 양도하겠다고 선포하죠. 하지만 이 사실을 알게 된 민경채는 술에 취한 채 자식들도 있는데 근본도 없는 백설의 연기에 속아 넘어가서 지분에다가 사장직까지 넘겨주면 행복하냐고 난동을 부렸고, 결국 참다 못한 민경채는 친딸인 민세리는 아빠가 왜 치매인 척했는지 모르냐며 엄마인 백설희처럼 진심을 보이라고 맞섭니다. 결국 격분하게 된 민경채는 민세리에게 진짜 네 아빠는 민두식이 아니라 할아버지 때문에 죽었고 내가 네 친엄마라는 충격 고백을 하는데요. 이에 당황한 민세리는 그게 무슨 말이냐며 되묻자 민경채는 내가 내 친모다라고 재차 강조합니다. 이에 민세리는 백설희를 찾아가 언니가 이상한 소리를 한다며 모든 사실을 털어놓자 백설희는 누가 뭐라 해도 너가 내 친딸이야 라며 민경채의 모든 것을 빼앗아갑니다. 결국 민두식은 민경채를 사장직에서 공식 해임을 하고 평사원으로 발령한다고 발표를 했고 직원들까지 데리고 와 민경채를 자리에서 끌어내리는데 성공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를 지켜본 김선재는 민경채에게 민두식을 복수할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면서 또 다시 민두식과 백설희를 끌어내릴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과연 백설희는 민경채를 어떻게 대항하고 나설지 백설희 활약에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